자, 이번에는 부분합의 어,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부분합이라는 건 어떤 특정한 부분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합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부분을, 부분은 그룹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룹화를 해줘야 됩니다. 그룹할 때 사용하는 방식이 정렬입니다. 정렬을 통해서 분류, 부분을 만들고요. 이 부분에 맞는 합계를 구하는 겁니다. 자, 부분합을 구할 기준 데이터를 이용하여 먼저 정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부분합을 실행하면 됩니다. 자, 항시 부분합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렬을 합니다. 자, 부분합의 기준이 되는 항목의 동일한 데이터들이 연속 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자, 먼저 정렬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는 부분합을 위해서는 앞에 번호가 있는 셀을 선택합니다. 자, 번호가 있는 셀을 선택하는 이유는 정렬을 통해서 순서가 바뀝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하기 위해서 이 번호가 있는 표를 사용합니다. 자, 첫 번째 시트. 첫 번째 시트는 정렬로 바꿀까요? 정렬. 이름 바꾸기, 정렬. 정렬로 바꾸고요. 자, 정렬 시트는 번호가 있고요. 고급 필터는 번호가 없죠. 자, 번호가 있는 셀로 합니다. 자, 번호가 있는 셀로 해야지 정렬이 됐을 때 순서가 바뀌면 다시 원본 데이터로 만들기 위해서 이 번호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먼저 분류를 먼저 정렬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분류에 맞는 분류를 이용해서 부분합을 구하는 겁니다. 자, 이것도 당연히 조건이 있겠죠. 자, 부분합을 어떤 조건에 맞는 부분합을 할 건가? 이것도 미리 제시가 되어야 합니다. 자, 분류별, 모집인원, 수강료, 부분합 이렇게 예, 문제에서 제시가 됩니다. 그러면 분류별이라는 말이 나오면 분류로 정렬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모집 인원과 수강료 부분합을 구하면 됩니다. 자, 부분합도 대화상자가 있는데 여기에서 그룹할 항목 부분합을 지정하고 어, 부분합을 구하기 위해서 어, 항목을 이제 선택을 하는데 그 항목은 분류를 선택하면 됩니다. 사용할 함수는 합계 이외에도 개수, 평균, 최대, 최소, 곱, 표준편차, 분사 어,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합계를 선택하면 됩니다. 자, 부분합을 계산하는 항목, 항목은 모집 인원과 수강료를 선택하시면 모집 인원의 합, 수강료 합이 분류의 그룹으로 이제 예, 완성이 되게 됩니다. 자, 새로운 값으로 대체하면 기존에 부분합이 되어 있을 때 기존 건 지워지고 다시 부분합이 완성이 됩니다.
자, 부분합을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데이터 영역 안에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먼저 정리를, 정리를 해야죠. 자, 분류 중에 어디 선택합니다. 분류. 자, 분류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정렬을 선택합니다. 자, 데이터에서 정렬이 가능, 가능하다겠죠. 자, 마우스를 올리면 오름차순, 자, 밑에는 내림차순, 여기서도 가능합니다. 정렬 기능. 여기서는 내림차순, 여기서는 기준을 이제 어떤 거든 상관은 없습니다. 부분합을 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부분합만 되어 있으면 되기 때문에 오름차순이나 내림차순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서는 내림차순으로 되어 있네요. 오름차순, 오름차순, 내림차순 지정을 하시면 어, 이것도 만약에 제시가 되어 있다면 오름차순, 내림차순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분류별로, 분류별로 자, 모집 인원과 수강료 어, 합계를 이제 구해 보는 겁니다. 모집 인원과 수강료 합계를 구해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분합입니다. 데이터에서 부분합. 그렇죠? 자, 이것도 데이터의 영역이, 데이터 관리는 이 데이터 영역에서 이제 관리를 합니다. 자, 데이터의 부분합. 자, 그러면 어, 방금 전에, 방금 전에 선택한 곳에 예, 부분합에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룹화 항목 있죠. 그룹화 항목은 분류를 하겠죠. 분류로 정리를 했기 때문에 분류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분류로 어, 정렬이 된 그 부분의 합계를 이제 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용할 함수는 합계를 선택합니다. 합계. 그 다음에 모집 인원, 수강료. 자, 모집 인원과 수강료를 선택합니다. 이것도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제시가 된 대로 어, 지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값으로 대치 그대로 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거 그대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룹 사이에 이제 페이지 나눔 기능, 그 다음에 데이터 아래에 요약 표시, 데이터 아래에 이제 합계에 대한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모두 제거하면 이제 삭제가 되는 거고요. 됐죠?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이티 요약, 아이티 요약 안에 모집인원 합, 수강료 합, 그 다음에 어학의 요약, 어학, 모집인원 합, 수강료 합, 그 다음에 예, 인문학 요약, 그 다음에 인문학에 대한 모집인원과 수강료 합, 그 다음에 총 합계, 전체에 대한 합계, 전체에 대한 예, 수강료 합계, 모집인원 합계가 이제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데이터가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윤곽기호가 있는데, 저 왼쪽에, 왼쪽에, 에, 머리글 왼쪽에 이렇게 윤곽기호가 일, 이, 삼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거면, 어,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의 수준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요약별로, 요약별로, 어, 이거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마이너스를 여기를 눌러줍니다. 이를 누르면, 이 이를 누르면 총, 총 요약, 총 합계만 나옵니다. 그럼 이 단계를 누르면 아이티, 어학, 인문학에 대한, 어, 중간 레벨이 나옵니다. 그다음 삼을 누르면 전체가 나옵니다. 이 윤곽기호를 통해서, 어, 이 데이터는 숨겨지는 기능입니다. 단지 보여주는 방법만 다르게 보여주게 됩니다. 이것도 데이터 분석 기능입니다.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우리가 보기 쉽게, 예, 이게 어떻게 부분합 형태로 해서 만들어, 표를 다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일 레벨을 누르면, 어, 이번에 모집 인원은, 전체 모집 인원은 사백삼십오 명이고 전체 수강료는 뭐 오십만, 어, 오십오만 원이다. 이렇게, 예, 강좌별로 수강료 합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필요에 따라서 이제 선택하시면 되고요. 윤곽표도 필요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분류의 모집 인원, 수강료 분합, 부분합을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모두 제거를 누르면 이 부분합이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부분합 모두 제거 하시면 전체적으로 삭제가 됩니다. 과제니까 이걸 그대로 보여줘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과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정렬, 고급 필터까지. 예, 그 다음에 제일 아래에 학과 학번을 추가해서 번, 이름 이렇게 해서 추가해서 과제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